한 가지 미스테리가 뭐냐면요.
응.
너무너무 그 스토리들이 정치인으로서의 서사잖아요. 소년공이라는 것도 그렇고 뭐 자기가 주장하는 것들이지만 그런 것들이 하나의 서사인데 가난했다라는 거.
음.
예.
그러면 소년공 때 분명 동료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. 이만큼 유명해졌잖아요. 그 동료 한 명만 데리고 나와서 그 시절 얘기를 풀잖아요. 그럼 이재명에 대한 모든 것이 확 하면서 엄청 이미지가 좋아지지 않겠습니까?
네.
그렇잖아요. 저는 그래서 초등학교 때 가난하게 살았을 때 저는 총선 가서 제 지역구에서 초등학교 때 제 동창이었던 친구가 제 유세차 운전을 했어요.
아.
그, 그 친구가 저가 어렸을 때 그랬다는 거, 힘들었다라는 걸 다 주변에 얘기도 하고 그랬어요. 그게 이제 동네에서 제가, 그 친구는 그 동네에서 계속 살았기
네네네.
예.
때문에. 그래서 저는 그런 동창들이 저를 도와줬단 말이에요. 다 나왔어요. 서울에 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공천을 받아가지고 정치인이 돼서 온다고 하니까 가난했던 시절에 그 동창들이 다 와가지고 도와주고 그 사람들이 주변에 증언도 해주고 그런 식으로 했단 말이죠. 그게 정치인으로서는 당연한 건데 왜 소년공 시절에 같이 일했던 동료 한 명이 안 나오나.
뭐 이제 대선 과정에 나올 수도 있죠. 기다려 보시죠, 뭐.
나올 수 있겠죠. 근데 몇 년을 일하셨다고 하는데.
예.
그러니까.
그리고 목걸이 만드는 업체에서도 일하셨다고 했잖아요. 그 사장님이라도.
그러면 그, 그 옆에서 일했던 반장님이라던가 뭐 그런 줄 얼마나 성실하고 열심히 일했던 친구고 이런 얘기 한마디만 해도 굉장히 확 차이가 날 텐데 왜 안 나오지?
근데 저는, 음. 근데 저는.